민원인도 이제 경찰관한테 이제 답답하니까 온 거거든요. 근데 안 되는 걸 알아. 막 여기 여기 다 물어봐서. 근데 경찰관한테 몇 마디 들어보면은 안 되거든. 그러니까 가라 그러고 가라 그런다고 안 들어주고. 뭐 그러니까 이제 이 사람은 더 이제 답답해서 왔는데 예, 안 그러고 또 이쪽 가서 물어보면 저도 저한테도 그러거든요. 물어보면 이건 뭐 우리 경찰이 해결할 일이 아니다 하고서 막 짜증내거든요, 이게. 그래서 그런 선입관이 생기는 원인이 뭔지 계속.
실력이 부족한 거예요.
실력이.
실력자면
네.
길을 알려주지. 두 가지가 없어요. 그러니까 내가 해결할 게 아닌다 하더라도 어떤 거냐면 나한테 왔을 때는 나한테 도움받으러 온 것이지 되고 안 되고는 그 사람한테는 문제가 아닌 거예요. 이 사람이 생각할 때는 이거는 경찰에서 해야 될 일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경찰을 찾아들었으면 내가 할 일이 30%고 군청에서 할 일이 70%라도 군청과 의논해서 이 사람을 풀어줘야 되는 건 우선 접한 내가 하든지 아니면 내가 이 군청하고 이렇게 의논해놨으니까 군청으로 이렇게 가셔서 거기 가서 의논하시는 게 더 빠르겠습니다. 안 그러면 제가 또 이걸 하려니까 군청하고 제가 의논해서 하려면 이건 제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니고 그쪽에서 해야 될 일이 많기 때문에 훨씬 더 이게 처리가 늦어지고 정확하게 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해주시기를 바라면 제가 노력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나한테 하라 그래. 그리 갈라 그래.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처리하는 기본적인 우리가 실력들이 없다라는 거예요. 온 사람한테 짜증내라고 하는 권리를 준 적은 없어. 그러니까 그런 것들 하나하나를 우리가 다 잡아서 이런 것들은 그 위에 직근 상급자가 다 풀어서 지금 그 사람들을 지도해주고 이끌어줘야 되는 부분이라는 거지. 그 실력이 있어서 너는 그 사람의 윗사람으로 앉아있는 거고 윗자리에 앉아있는 거고 여기서 못 풀으면 요 윗사람이 풀어줘야 되는 거고. 그래서 질량만큼의 자리에 앉아있는데 실력으로는 질량을 갖추지 못했기 때문에 전부 깡통으로 앉아있으니까 다 한 줄이 똑같아요. 텅텅 비어가지고. 그래서 아유 저거 뭐 원래 그런 사람이에요. 그래? 그럼 알았어. 내 문 잠궈 놓고 있을 테니까 못 들어오게. <laughs> 네가 알아서 해.
왜? 내가 실력이 없더라도 들어서 안 될 것 같으면 현장에 있는 사람은 지 혼자 하고 옆에 있는 사람의 자원을 움직일 수밖에 없잖아. 범위가. 그러니까 그 위에 있는 사람 나한테 왔다면 내가 우리 팀 전체를 운영할 수가 있잖아요. 그리고 옆 팀하고도 내가 얼만큼 평상시에 그 신용을 쌓아놨느냐에 따라서 옆 팀으로부터도 도움받을 수가 있고. 그러니까 무조건 야, 그 나한테 보내. 내가 한번 들어볼게. 무조건 가지고 와야 되는 거야. 해결하든 못하든. 그게 위에 사람이 바르게 공부를 하는 거예요. 왜? 그거는 나한테 온 숙제란 말이에요. 아랫사람이 못한다고 그래서 토스를 하면 나한테 온 숙제예요. 그러니까 내가 문제를 풀으려고 노력은 해봐야지. 그렇게 해야 내가 얼만큼 그 문제를 풀 수 있는 실력을 갖췄는지 갖추지 않았는지, 내 주변과 얼만큼 그것을 잘 운영해서 이런 것들을 해결해 나가는 그런 역량을 갖췄는지 못 갖췄는지 요걸 알 수가 있지. 그렇게 해서 내 수준에서 안 되니까 또 과장한테 가서 토스를 하는 거지. 그럼 과장은 그래 가져와봐. 그래서 시험을 나를 치라고 시험을 시험지를 배부해 줬는데 시험지를 자꾸 아랫사람 보고 풀어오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실력이 안 느는 거예요, 지금. 이해돼요, 지금 이거? 네. 응? 요것만 정확하게 이해를 하고 있으면 모든 게 각자 일이라는 거예요. 각자 일. 언제? 나한테 왔을 때. 나한테 왔을 때는 내 일이라는 거야. 그게 아랫사람 일을 내가 대신하는 게 아니고. 근데 나한테 안 왔을 때는 간섭하지 마. 잠이나 자빠져 자. 그때는 자빠져 자. 그러니까 자빠져 자야 될 때는 자꾸 가서 간섭하고 있고, 지가 해야 될 때는 또 열중쉬하고 있고. 지금 전부 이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려워지고 있는 거야. 조직 전체가. 실력이 향상이 안 되고. 이제 명확하게 이해되셨어?
예, 알겠습니다.